안녕하세요, Kenneth Gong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칠라노 비치에 왔는데요. 저희가 팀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버스킹 하려고 놀러 왔습니다. 여기 악기 있고요. 좀 이따가 저기 뒤에 넘어가서 아마 연주할 겁니다. 그러면 한번 이따 뵙죠.
1, 2, 1, 2, 3, 4.
Girl, I got a question meant for you. So please be true and tell me honestly what you think of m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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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We're slow dancing in a burning room. You make me feel like it's a Sunday morning. Whatever we do comes easy like we want it. And we can talk forever, love, 'cause we ain't got the pressure on. You make me feel like, yeah, you make me feel like it's a Sunday morning. Doo-doo-doo, doo-doo-doo. I need somebody to know, somebody to hear, somebody to have, just to know how it feels. It's easy to say, it's never the same. I guess I kinda like the way you help me escape. Now the day bleeds into nightfall, and you're not here to get me through it all.
오늘 끝나고요. 이제 첫 번째 합주 끝나고 이제 들어왔는데 사실 이번 주는 좀 망한 것 같습니다. 영진 씨
피아노가 너무 구렸습니다. 아, 피아노요, 피아노.
뭐라고요?
무슨 장난감 피아노를 가지고 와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사운드가 진짜 실망스러웠습니다, 오늘.
진짜요. 키보드 한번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저도 저 연주하는데 약간 좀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아마 좀 더 좋은 걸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제발.
네.
제발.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첫 번째 그 버스킹 때 썼던 키보드고요. 이게 문제가 많습니다. 일단 음색이 별로 안 좋아요. 음색이. 이거 가지고는 연주가 공연을 못 하고요. 그리고 음역대가 4, 4건반이거든요. 그래서 표현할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고, 이 뒤에 보시면 이제 페달 단자도 없거든요. 그래서 sustain 그런 이제 음을 이제 이어주는 것도 못 하고 해가지고 가볍긴 한데 결국에는 이거 가지고는 버스킹은 못 쓰겠습니다. 이건 장난감이고요. 그래서 아마 새 악기로 아마 바꿀 것 같습니다.
네, 저기서 아마 피아노 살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동영상이에요?
이 친구가 이제 저랑 같이 음악하는 친구인데 여기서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도움 받을까 해가지고 여기로 왔습니다. 여기 어느 지점이죠?
여기 톰리 리치몬드 지점.
리치몬드 지점에 이제 제 친구가 일하고 있습니다. 네. 피아노 같은 거 다 많거든요. 설명도 해주실 거고 그래가지고 이 친구 믿고 사러 왔습니다. 제가 큰 돈 쓰는 거거든요. 제가 고른 게 고 피아노고요. 친구한테 좀 할인 받아가지고 그나마 좀 싸게 좀 받았습니다. 이걸로 하면 할 것 같아요. 박스는 필요 없으니까 버릴 것 같고요.
A box for me to check. I was hoping. Oh.
질렀습니다.
The other thing is like the scenario of like, sir, I'd be glad to give you the shot. I don't need them now.
감사합니다, 친구.
안 들은 게 있어서 파가 너무 싫으면 네, 그럼 여기부터.
아, 파 좋아요. 와, 형 다 드셨어요?
안녕하세요.
응.
Kenneth Gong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왔는데요. 하기 전에 도시락 좀 먹고 갈게요.
그냥 이렇게 이걸로 싸서 먹어 이렇게.
와,
입으로 베어 먹어.
저희 멤버 중에 한 명이 도시락을 싸왔어요. 김밥. 역시 소풍에는 김밥이죠.
괜찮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깻잎은 오셨네요?
응. 맥주?
야,
미안하다. 짠 게 아니면 좀 줄 텐데 좀 짜다.
안 돼, 안 돼.
김밥 냄새 맡고 왔어요. 멀리서. 하지만 니건 없다, 이 친구야.
너무 가까운데?
안 돼, 안 돼. 너무 들어온다. 들어가.
교육을 받아서 <laughs> 들어오진 않는다.
누구게야?
쟤네 개. 언니 세 명이다. 우리.
Trying to get to you. In hopes you're on the other side, talking to me too. I feel like making dreams come true. Oh, baby.
형, 다음에 빈센트 토크바웃 해보실래요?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한 3주 차로 왔는데요. 사람이 갑자기 많아졌네요. 부담되고 죽겠습니다. 한번 열심히 한번 살아볼게요.
이게 낫죠?
아, 끝났습니다. 아, 빡세네요. 항상 이렇게 해 질 때까지 합니다, 보통. 네.
오늘의 소감은?
오늘 소감? 오늘 소감, 날씨는 좋은데 뭔가 다들 컨디션이 좀 모르겠습니다.
날씨는 좋은데 속상하네.
그 컨디션이 바로 저입니다.
저는 아, 그건 아닌데.
에이, 뭔 소리입니까? 다 같이 안 맞은 거지.
그래서
음악은 함께 만드는 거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죠?
근데 다음에는 그 달리기 좀 하지 말고.
달리기.
아, 형 다리가 아파가지고 서서 하니까 그래서 지금 컨디션 안 나온 거 아니야?
제가 요즘에 좀 달리기 하고 있거든요. 빡세게. 몸을 튼튼하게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일단 좀 음향만 좀 잘 나오고 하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약간 적당히 있으면 좀 약간 긴장이 좀 안 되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그래서 지금까지 세 번의 야외 버스킹을 진행했는데요. 합주실 혹은 공연장에서 할 때보다 음향 출력하는 데 있어서 문제점이 좀 많이 보였어요. 그 외에도 여러 시행착오가 있었는데 그런 문제점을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면서 버스킹을 진행할 거고요. 다음번에 야외 버스킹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